너무 예쁘다. 저희 룸메. 많이 놀랐지? 괜찮아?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정예원입니다. 4층에 있는 채플로 등교하고 있습니다. 채플로 등교를 했고요. 여기서 안전교육을 받아요.
글로벌 인재 양성.
자랑스러운 GVCS 학생임을 잊지 않기. 네, 독서 교실로 가보겠습니다. 빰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
네. 국어 점수 좀 잠깐 여기서 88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갖고 오셨으니까.
건데 얘들아, 답안지는
안 보면 안 돼요.
예원이는 킹받는 친구예요. 다음 수업은 어디죠? 종교가 아니라 음악이에요.
넘어갈게요. 봄인데 벌써 단풍이 폈어요.
핑핑.
준하다. 안녕. 안녕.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아, 못하겠다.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음악 교실에 왔어요. 음악 교실 핑자.
편집 어느 정도 해야 될지 모르겠네. 다 올려버릴까?
내 출가일을 올리면 안 돼.
야, 나 물통 두고 왔어. 아, 진짜.
바보예요.
아! 오늘은 음악 시간 찍을게요.
오케이. 누가 한번 해볼 사람?
알토.
오케이. 알토? 소프라노. 소프라노.
소프라노.
소프라노. 알토.
오늘만큼은 나와 함께 걷자고.
<laughs>
종교를 가볼게요. 오늘 중간고사 성적이 나오는데 너무 걱정됩니다. 교실에 들어왔습니다.
자, 서비스를 해봅시다. 한 5분 시간 드릴 테니까 꺼낼 거 꺼내고 집어넣을 거 집어넣고 하고.
안녕하세요.
종교 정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처럼 공부하지 마세요. 공부해서 못 들어가요.
아니야. 넣을 수 있어.
아직 안 나.
그래.
가능해.
날씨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오빠. 너무 예쁘다.
미안한데 지금 뒤 앞에서 자기가 망했다고.
아.
시험 끝났다, 종교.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영어 우리 영어.
우와.
한 바퀴 돌아서 가면 돼.
그래, 돌아서 가자.
어? 여기.
여기?
여기.
나 여기 뒀어?
여기 아니야.
어?
아, 여기 있다.
이거지? 이거 내 거지? 3번 나왔다고? 네?
홈페이지에 떴다고.
뭐가 떠? 나 있다고? 홈페이지에 제 얼굴이 올라왔습니다.
거기지 말아주세요.
네.
어디 가나요?
지금 두덱 갑니다. 개 나왔습니다.
여기 이쁘게 나왔어.
네. 두덱에 나와서 필독서를 읽을 거예요.
장발장, 예, attacked Marius Blood Soldiers, 예. 장발장. 넘어갈게요.
저희 지금 중학교 스포츠 수업을 받으러 왔고요. 오늘 농구입니다.
싫어.
아? 짠.
다리가 되게 짧아 보여. 저희 농구 코치십니다.
쌤 인사해주세요.
시작!
와!
오!
수고 많이 했고 아까도 이렇게 팔을 표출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알겠지?
넘어갈게요.
저희 지금 1인 1학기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시험 봐요, 오늘.
시험 있는 줄 몰랐어요.
인생이 힘드네요.
그럴 수 있죠. 대기 중입니다.
들어오세요.
너무 좋네요.
어려운가요?
아니요.
네, 한번 풀어주세요. 이름 먼저 써주세요.
연습하러 왔어. 지금까지 중학교 학생들의 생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홍보대사 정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